안녕, 친구들. 제이슨 티처입니다. 잘 지냈나요? 아, 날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워졌어요. 오늘 제이슨 티처가 손이 너무 시려서 주머니에 손을 씌워놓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오다가 뒤로 꽝! 아우, 아직도 엉덩이가 너무 아픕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추운 겨울날씨에는 주머니에 손을 넣지 말고, 장갑을 끼고 씩씩하게 걸어가야 다치지 않습니다. 자, 이 전화가 또 와요. 전화가 와요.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제이슨 티처입니다 제이슨, 예. 산타 할아버지요. 반갑습니다, 할아버지. 크리스마스. 벌써 추운 겨울이 됐답니다. 겨울이 되면 우리 꼬마 친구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지요. 우리 꼬마 친구들에게 좋은 선물과 즐거운 추억을 주고 싶은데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우리 제이슨 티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부탁해요. 제이슨 티처 메리 크리스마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님. 야, 겨울이라 그런지, 산타 할아버지가 또 제이슨 티척이에 중요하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물론, 들어드려야죠. 우리 친구들랑 같이 갑니다. 준비됐죠? 고고이짐, 고! 유! How has it begun?